아니 근데 저기 그 섹시한 눈빛 계속 좀 돼요?
하려고는 했었죠, 제가.
그거 한번 해봐봐요 그럼 섹시한 눈빛.
아, 준비해온 거예요?
아니요, 그게 아니고 이거는 많은 분들께서 제가 데뷔를 하고 나서 제 과거 사진을 보시고 성형했다 얘는 100%. 그래서 얼굴이 이제 나아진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절대 아니다.
얘기 나온 김에 저희가 산들 씨의 그 3단 변신, 변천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똑같이 생겼는데?
아.
이게 1단계.
저 예, 초등학교 때.
그리고 이게?
예, 저 때가 이제 스타킹 나갈 그 어릴 때.
어릴 때. 근데 이건 눈을 너무 크게 했네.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아니, 이 안경이 아까 써보니까 눈이 작아지더라고요.
아니, 근데, 예. 지금 쓰면 그냥 똑같이 돼요. 저렇게 돼요. 그냥.
아, 그러네.
진짜? 저 얼굴이에요. 저 얼굴이 저 얼굴이에요. 저 얼굴이에요.
그러네. 야, 되게 웃긴다. 아, 해봐.
껴봐, 껴봐. 껴봐요. 아, 답답해.
아, 너 진짜 평범하다.
안경 끼니까.
야, 그래 한번 써봐.
나도 뭐 이거 이게 전문 용어로 이제 얼음장 안경이라고 그래가지고.
얘 안경 쓰면 웃겨요.
써보세요.
우와! 아니, 케이 미안하다, 야. 아니, 바가지로 먹었어. 아, 써봐봐. 엄청 웃길걸?
아니, 기현이 먼저 아니, 기현이
그래, 엄청 웃겨.
나는 원래 안경 쓰잖아.
얘는 또 나름 멀쩡하니까.
멀쩡한 척 하는 거야.
이 형 쓰면 웃기게 돼. 이 형 쓰면 아, 이 형
나는 원래 안경을 써서.
이렇게 되는 안경이라니까요, 진짜로.
너는 좀 그렇다, 야.
아니, 옆에서 볼 때가 더 웃겨.
야, 진짜 그렇구나.
짠!
아유, 반갑습니다.
자, 맛이 없던 뭐 없다고.
자, 드세요. 한번 좀 더.
이게 막걸리가 들어간 거예요?
막걸리
맛이 나나?
커피 칵테일 같아요.
이걸 또 제작진이 만들었다기에는 너무나 훌륭한.
하면서 먹어요. 예.
우리 산들 배고팠어요. 예. 자, 이제 문제의 초콜릿 버거.
초콜릿 이거 쉽지 않네요.
데이트할 때 먹으면 안 돼요.
큰일 나.
맛있다.
맛있다. 그게 의외로 되게 조화가 잘 맞아요.
저 살 너무 많이 쪄요.
온 양파에 초콜릿이 지금.
이거 하나가 10,000칼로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어마어마하다니까요.
초콜릿 버거는 다들 맛있다.
산들 씨 졸립대요. 네. 나른하대요 지금.
거봐, 이게 이런 게 있어요.
이게 먹을 땐 모르는데.
네, 막걸리나 이런 술들이 처음에 맛있다가 금방 취한다니까요.
괜찮겠어요?
예.
아이고, 취했네.
그러면서 어른 되는 거야.
저는 초콜릿 버거요.
아닐 것 같다고?
네, 저는 초콜릿을 그러니까 초콜릿 좋아하는 게 아니고 햄버거를 엄청 좋아하는데.
여기 어디예요?
노래 봐, 노래.
이게 무슨 일이야?
취했어! 취했어!
포장마차가 아니야!
누가 부른 거야?
포장마차인 줄 알고 있어.
그러니까.